김혜자는 사기, 데뷔 육십사 년차, 국민 배우 의 인성, 조언 절대 안 해, 천국보다, 인터뷰 이. 배우 류덕환이 김혜자를 향한 존경심을 표했다. 이십육 일 서울 강남구의 한 카페에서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에 출연한 배우 류덕환을 만났다. 지난 이십오 일 종영한 천국보다 아름다운 은 팔십 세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이해숙, 김혜자분, 이십, 삼십 대 모습으로 젊어진 남편 고낙준, 손석구분, 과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현생 초월 로맨스 드라마다. 육 년 전 방송됐던 눈이 부시게, 작감배, 작가 감독 배우, 가 재회한 작품으로 관심을 모았다. 류덕환은 김혜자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다. 그는 선생님은 조언을 절대 안 한다. 장난을 많이 치신다. 덕환이 좀 불러봐 해서 갔는데 너 이것 좀 봐봐 하더니 손하트를 하시더라. 심쿵했다. 그런 분이시다. 어려움이 느껴질 수 없는 분 이라며 힘들 것 같으면 그런 장난을 쳐주니까 더 마음이 편했다. 신이 퀴즈 할 때는 모두 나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중압감이 있었다. 이번 현장은 감독님과 김혜자 선생님이 잘 끌어주니 끌려가기만 하면 됐다. 고 감사를 표했다. 이어 김혜자 선생님이 눈이 너무 신기하다. 눈동자가 사기다. 갈색 빛인데 훅 빨려 들어간다. 며 연기하다 놀라울 때가 내가 준비한 걸 못했을 때다. 천하장사 마돈나 때 김윤석 선배님 연기 때문에 리액션이 바뀐 적이 있다. 내가 대본을 보며 혼자 생각한 감정을 바꾼 배우에게는 놀라움을 느낀다. 김혜자 선생님이 저 나이가 없어요. 대사할 때도 그랬다. 고 회상했다.